안녕하세요. 엑셈 양차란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내 환경을 운영하시다 보면은 흔히 접할 수 있는 장애 시나리오 기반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특정 업무 서비스의 어플리케이션에서 성능 지연이 발생하고 그걸 분석해보니 에스큐엘에서 지연이 발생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고, 좀 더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디비에 lock이 걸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조치하려면 결국 어쩔 수 없이 DB lock을 session kill을 해서 lock을 해제시켜야 조치가 완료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exemONE에서는 이를 어떻게 빠르고 쉽게 유연하게 조치를 할 수 있는지 데모 시연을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의 경우에는 호스트, 어플리케이션, 데이터베이스의 통합 모니터링 대시보드입니다. 상단에는 어플리케이션의 영역으로, 하단에는 데이터베이스 영역으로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어플리케이션의 경우에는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부하가 계속 발생을 하고 있고, 하단에 어플리케이션 transaction의 elapsed time이 조금 지연이 되었다는 알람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는 DB session type에서도 특정 디비의 equalizer가 엄청 올라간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좀 더 디테일하게 봤을 때는 lock session이 조금 많이 차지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원인 분석하기 위해서 action view를 클릭을 하고 transaction list에서 하나를 선택을 했었을 때 확인을 할 수 있는 거는 전체 elapsed time이 이십구 초였는데 에스큐엘 elapsed time도 이십구 초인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결국 여기에서도 어플리케이션 transaction이 종료가 되지 않고 유지가 되는 것이 에스큐엘 때문인 것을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exemONE의 경우에는 DB 메뉴로 넘어가는 것보다는 DB instance 명 옆에 있는 single view 버튼을 통해서 연관되어 있는, 결국 WASDB 연계되어 있는 instance의 single view로 넘어가게 됩니다. 가운데 영역에 있는 오버뷰 영역에서 lock을 표현을 하고 있는 빨간색 hexagon이 많이 차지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고, 하단에 세션 탭을 눌러서 active backend에서도 데이터가 lock이 많이 잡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lock tree 탭에서도 holder와 그 밑에 조금 막혀 있는 부분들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holder를 더블 클릭해서 사용했던 query를 한번 파악을 하고 kill session 버튼을 통해서 lock session을 조금 해제를 할 수 있는데요. 하단에 표현하고 있었던 lock tree의 데이터가 사라지게 되고 오버뷰 영역에서 빨간색 hexagon이 사라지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도 lock이 해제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디비만 확인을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다시 어플리케이션 쪽으로 넘어와서도 정상적으로 transaction이 종료가 되었는지를 한 번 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대시보드로 넘어왔을 때 transaction 분포도에 종료된 transaction에 대한 흔적이 남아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고, active transaction도 그렇고 하단에 DB 세션 타입의 특정 DB equalizer가 줄어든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exemONE의 경우에는 버튼 하나로 WASDB 연계가 가능하고 버튼 하나로 DB Lock 세션을 kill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쉽고 빠르고 유연성 있게 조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번 시나리오와 동일하게 장애 시나리오 두 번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